1. 그림과 같이 원형 단면을 갖는 연강봉이 100kN의 인장하중을 받을 때 이 봉의 신장량은 1. 0.054cm. 2. 단면이 가로 100mm 세로 150mm인 시각 단면보가 그림과 같이 하중을 받고 있다. 허용 전단 응력이 T는 20메가파스칼일 때 전단 응력에 의한 설계에서 허용 하중 P는 몇 kN인가? 4. 200. 3. 양단이 고정단이고 길이가 직경의 10배인 주철 재질의 원주가 있다. 이 기둥의 임계응력을 오일러식을 이용해 구하면 얼마인가? 2. 0.02472. 4. 그림과 같은 단순 지지보에서 길이는 5m, 중앙선에서 집중하중 P가 작용할 때 최대 처짐은 약 몇 mm인가? 은 5cm 곱하기 22cm, 탄성계수 E는 210, GPA P는 25kN으로 한다. 2. 43. 5. 그림과 같이 두께가 20mm, 외경이 200mm인 원관을 고정벽으로부터 수평으로 돌출시켜 원관에 물을 충만시켜서 자유단으로부터 물을 방출시킨다. 이때 자유단의 처짐이 5mm라면 원관의 길이 리터는 약 몇 cm인가? 4. 430. 6. 외경이 내경의 1.5배인 중공축과 재질과 길이가 같고 지름이 중공의 외경과 같은 중실축이 동일 회전수의 동일 동력을 전달한다면 이때 중실축에 대한 중공축의 비틀림각의 비는 1, 1.25. 7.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단면의 보의 P는 4kN의 하중이 10도 경사진 방향으로 작용한다. A점에서의 길이 방향의 수직 응력을 구하면 몇 메가파스칼인가? 4. 7.46. 8. 길이가 L인 양단 고정보의 중앙점에 집중하중 P가 작용할 때 최대 처짐은 4번. 9. 철도용 레일의 양단을 고정한 후 온도가 30도씨에서 15도씨로 내려가면 발생하는 열응력은 몇 메가파스칼인가? 2. 37.8. 10. 길이 1m인 단순보가 아래 그림처럼 Q는 5kNm의 균일 분포하중과 P는 1kN의 집중하중을 받고 있을 때 최대 굽힘 모멘트는 얼마이며 그 발생되는 지점은 A점에서 얼마 되는 곳인가? 4. 58cm에서 841nm. 11. 다음과 같은 압력 기구에 안전 밸브가 장치되어 있다. 이때 스프링 상수가 K는 100kNm이고 자연 상태에서의 길이는 240mm라 한다. 몇 kNm2의 압력에 밸브가 열리겠는가? 1번. 12. 그림과 같은 집중하중을 받는 단순 지지보의 최대 굽힘 모멘트는 2번. 13. 지름 D인 환봉을 처짐이 최소가 되도록 직사각형 단면의 보를 만들 경우 단면의 폭 B와 높이 H의 비는 3, 3. 14. 코일 스프링에서 가하는 힘 P, 코일 반지름 R, 소선의 지름 D, 전단 탄성 계수 G라면 코일 스프링에 한 번 감길 때마다 소선의 비틀림각을 나타내는 식은 4번. 15. 그림과 같은 한축 응력 상태에서 재료의 ZZ 단면에 생기는 수직 응력 시그마 N, 전단 응력 TN의 값은 4번. 16. 짧은 주철제 실린더가 축방향 압축 응력과 반경 방향의 압축 응력을 각각 40메가파스칼과 10메가파스칼을 받는다. 탄성계수 E는 100 GPa, 포화송비 0.25, 직경 D는 120mm, 길이 L은 200mm일 때 지름의 변화량은 약 몇 mm인가? 3. 0.003. 17. 굽힘하중을 받고 있는 선형 탄성 균일 단면, 보의 곡률 및 곡률 반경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곡률은 굽힘 모멘트 M에 반비례한다.
18. 양단이 고정된 축을 그림과 같이 MN 단면에서 비틀면 고정단에서 생기는 저항 비틀림 모멘트의 BT비타는 3, AB. 19. 진변형률과 진응력을 공칭 응력과 공칭 변형률로 나타낼 때 옳은 것은 1번. 20. 그림에서 W1과 W2가 어느 한쪽도 내려가지 않게 하기 위한 W1, W2의 크기의 비는 어느 것인가? 2. W1, W2는 신 45도, 신 30도. 21. 실린더 간에 0.8kg의 기체를 넣고 이것을 압축하기 위해서는 13kJ의 일이 필요하며 또 이때 실린더를 냉각하기 위해서 10kJ의 열을 빼앗아야 한다면 이 기체의 비내부 에너지 변화량은 1. 3.75 kJkg의 증가. 22. 에어컨을 이용하여 실내의 열을 외부로 방출해야 한다. 실내 35.8도, 실외 20도씨인 조건에서 실내로부터 3kW의 열을 방출하려 때 필요한 에어컨의 동력은 얼마인가? 1. 0.154kW. 23. 두께 1cm, 면적 0.5m2의 석고판의 뒤에 가열판이 부착되어 1000W의 열을 전달한다. 가열판의 뒤는 완전히 단열되어 열은 앞면으로만 전달된다. 석고판 앞면의 온도는 100도씨이다. 석고의 열전도율이 K는 0.79WMK일 때 가열판에 접하는 석고면의 온도는 약 몇 도씨인가? 2. 125. 24. 다음 냉동 시스템의 설명 중 틀린 것은 4. 흡수식 시스템은 액체를 가압함으로 소요되는 압력일이 매우 크다. 25. 29도씨와 227도씨 사이에서 작동하는 카르노 사이클 열기관의 열효율은 2. 39.6%. 26. 고속주행 시 타이어의 온도는 매우 많이 상승한다. 온도 20도씨에서 계기압력 0.183메가파스칼의 타이어가 고속주행으로 온도 80도씨로 상승할 때 압력 상승한 양은 2. 약 58kPa. 27. 어떤 냉장고에서 질량 유량 80kg HR에 냉매가 17kJkg의 엔탈피로 증발기에 들어가 엔탈피 36kJkg가 되어 나온다. 이 냉장고의 냉동 능력은 3. 1520kJhr. 28. 오토사이클의 이론적 열효율을 나타내는 식은 3번. 29. 다음 사항 중 옳은 것은 2. 엔트로피를 구하는 접근 경로는 반드시 가역 변화라야 한다. 30. 성능 계수가 0.8인 냉동기로서 7200kJh로 냉동하려면 이에 필요한 동력은 3. 약 2.5kW. 31. 다음 중 열역학적 상태량이 아닌 것은 1. 기체 상수. 32. 물질의 상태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 포화 상태에서 압력과 온도는 종속 관계에 있다. 33. 100kPa, 20도씨의 물을 매시간 3000kg씩 500kPa로 공급하기 위하여 소요되는 펌프의 동력은 약 몇 kW인가? 2. 0.48. 34. 다음 열기관 사이클의 에너지 전달량으로 적절한 것은 2. Q2는 20kJ, Q3는 50kJ, W는 30kJ. 35. 질량 M은 100kg인 물체에 A는 2.5 m 매초의 가속도를 주기 위해 가해야 할 힘은 약 몇 N인가? 4. 250. 36. 그림과 같은 증기 압축 냉동 사이클이 있다. 1, 2, 3 상태의 엔탈피가 다음과 같을 때 냉매의 단위 질량당 소요 동력과 냉각량은 얼마인가? 1. 32.22 kJkg, 103.63 kJkg.
37. 대기압하에서 20도씨의 물 1kg을 가열하여 같은 압력에 150도씨의 과열 증기로 만들었다면 이때 물이 흡수한 열량은 20C와 150도씨에서 어떠한 양의 차이로 표시되겠는가? 2. 엔탈피. 38. 두 정지계가 서로 열 교환을 하는 경우에 한쪽 계는 수열에 의한 엔트로피 증가가 있고 다른 계는 방열에 의한 엔트로피 감소가 있다. 이들 두 개를 합하여 한 개로 생각하면 단열된 계가 된다. 이 합성계가 비가역 단열 변화를 하면 이 합성계의 엔트로피 변화 DS는 2, DS0. 39. 질량 4kg의 액체를 15도씨에서 100도씨까지 가열하기 위해 714kJ의 열을 공급하였다면 액체의 비열은 몇 JKGK인가? 2, 2100. 40. 800kPa 350도씨의 수증기를 200kPa로 교축한다. 이 과정에 대하여 운동 에너지의 변화를 무시할 수 있다고 할 때 이 수증기의 줄 톰슨 계수는 2, 0.01 kKPa. 41. 다음 중 모소의 선도에 대하여 잘못 설명한 것은 2. 압축성 영역의 유동에도 적용이 가능하다. 42. 직경이 5mm인 원형 직선관 내를 0.2L민의 유량으로 물이 흐르고 있다. 유량을 2배로 하기 위해서는 몇 배의 압력을 가해 주어야 하는가? 3. 2배. 43. 온도 25도씨인 공기의 압력이 200kPa일 때 동점성 계수는 0.12 cm2s이다. 이 온도와 압력에서 공기의 점성 계수는 약 몇 kgms인가? 3. 2.8 곱하기 10-5. 44. X, Y 좌표계의 비회전 2차원 유동장에서 속도 포텐셜는 EXEY로 주어진다. 점인 곳에서 속도 벡터는 1, 24j 플러스 18j. 45. 모세관 현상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접촉각이 90도보다 클 때 액체 기둥은 원래의 표면보다 상승한다. 46. 그림과 같이 고정된 노즐로부터 밀도가 P인 액체의 Z가 속도 V로 분출하여 평판에 충돌하고 있다. 이때 Z의 단면적이 A이고 평판이 U인 속도로 분류 방향으로 운동할 때 평판에 작용하는 힘 F는 4, F는 PA2. 47. 정압이 100kPa인 물이 20m 매초로 흐르고 있을 때 정체압은 몇 kPa인가? 4, 300. 48. 프란들의 혼합거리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2. 벽에서 0이다. 49. 지름 D는 4cm 무게 W는 0.4m인 골프공이 60m 매초의 속도로 날아가고 있을 때 골프공이 받는 항력과 항력에 의한 가속도의 크기는 중력 가속도의 몇 배인가? 3. 6.78n, 1.7배. 50. 내경 10cm의 원관속을 0.1m3s의 물이 흐를 때 관속의 평균 유속은 약 몇 미터 매초인가? 3. 12.7. 51. 중력과 관성력의 비로 정의되는 무차원수는 2번. 52. 물을 사용하는 원심 펌프의 설계점에서의 전 양정이 30m이고 유량은 1.2m3민이다. 이 펌프를 설계점에서 운전할 때 필요한 축 동력이 7.35kW라면 이 펌프의 전 효율은 2. 80%. 53. 원통형의 면 ABC의 수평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은 약 몇 kN인가? 1. 117.6. 54. 파이프 유동에 대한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4. 부차적 손실은 관의 거칠기에 의해 주로 발생한다.
55. 그림에서 H는 50cm이다. 액체의 비중이 1.901대 A점의 계기압력은 몇 바인가? 4. 9310. 56. 피스톤 A2의 반지름은 A1 반지름의 2배이며 A1과 A2에 작용하는 압력을 각각 P1, P2라 하면 P1, P2 사이의 관계는 3. P1은 P2. 57. 공기 중을 10m 매초로 움직이는 소형 비행선의 항력을 구하려고 1/5 축척의 모형을 물속에서 실험하려고 할 때 모형의 속도는 몇 미터 매초로 해야 하는가? 4. 9. 58. 유량이 10m3s로 설정하고 수심이 1m로 일정한 강의 폭이 매 10m마다 1m씩 좁아진다. 강폭이 5m인 곳에서 강물의 가속도는 몇 미터 매초인가? 4. 0.08. 59. 다음 중 밀도가 가장 큰 액체는? 3. 비중 1.5. 60. 공기의 유속을 측정하기 위하여 피토관을 사용했다. 물을 담은 유자관의 수조의 높이의 차가 10cm라면 공기의 유속은 약 몇 미터 매초인가? 4. 39.6. 61. 향온 열처리를 하여 마텐자이트와 베이나이트의 혼합 조직을 얻는 열처리는 4. 마템퍼링. 62. 다음 중 강재의 화학 조성을 변화시키지 않으며 행하는 경화법은 1. Shot peening. 63. 다음 주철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4. C. 피양이 적고 냉각이 빠를수록 흑연화하기 쉽다. 64. 베어링에 사용되는 구리합금인 켈밋의 주성분은 2. 구리납. 65. 다음 금속 중 재결정 온도가 가장 높은 것은 3. AU. 66. 강의 담금질 조직 중에서 경도가 가장 높은 것은 4. 마텐자이트. 67. 탄소강에서 인의 영향으로 맞는 것은 1. 결정립을 조대화시킨다. 68. 강력하고 인성이 있는 기계주철 주물을 얻으려고 할 때 주철 중에 탄소를 어떠한 상태로 하는 것이 가장 적합한가? 1. 93 흑연. 69. 다음 중 불변강의 종류가 아닌 것은 3. 퀘스테르바. 70. 다음 중 전기전 도도가 좋은 순으로 나열된 것은 4. AgCuR. 71. 그림과 같은 유압기호는 무슨 밸브의 기호인가? 1. Counter balance valve. 72. 피스톤 부하가 급격히 제거되었을 때 피스톤이 급진하는 것을 방지하는 등의 속도 제어 회로로 가장 적합한 것은 1. 카운터 밸런스 회로. 73. Accumulator의 주요 용도가 아닌 것은 4. 유압장치의 대형화. 74. 슬라이드 밸브 등에서 밸브가 중립점에 있을 때 이미 포트가 열리고 유체가 흐르도록 중복된 상태를 의미하는 용어는 3. Underlap. 75. 안지름이 10mm인 파이프에 2 곱하기 104cm 미내 유량을 통과시키기 위한 유체의 속도는 약 몇 미터 매초인가? 1. 4.2. 76. 한 개의 유압 실린더에서 전진 및 후진단에 각각의 limit switch를 부착하는 이유로 가장 적합한 것은 1. 실린더의 위치를 검출하여 제어에 사용하기 위하여. 77. 유압 펌프의 소음 발생 원인으로 거리가 먼 것은 2. 릴리프 밸브가 닫힌 경우. 78. 유압 속도 제어 회로 중 미터 아웃 회로의 설치 목적과 관계없는 것은 3. 실린더의 용량을 변화시킨다. 79. 유압 작동유에 요구되는 성질이 아닌 것은 3. 체적 탄성 계수가 작을 것.
80. 다음 유압회로의 명칭으로 옳은 것은 1. 로크 회로. 81. 200mm 사인바로 10도 각을 만들려면 사인바 양단의 게이지 블록의 높이차는 약 몇 mm이어야 하는가? 1. 34.73mm. 82. 최소 측정값이 1/20mm인 버니어 캘리퍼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본척의 최소 눈금이 1mm, 부척의 1눈금은 19mm를 20등분한 것. 83. 주조시 탄구의 높이와 유속과의 관계가 옳은 식은 H 탄구의 높이 G 중력 가속도 C 유량계수이다. 2번. 84. centerless 연삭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축 방향의 추력이 있으므로 연삭 여유가 커야 한다. 85. 두께 2mm의 연강판에 지름 20mm의 구멍을 펀칭하는데 소요되는 동력은 약 몇 킬로와트인가? 3. 4.8. 86. 구성인선의 방지 대책으로 틀린 것은 1. 칩의 두께를 크게 한다. 87. 지름 4mm의 가는 봉제를 선제 인발하여 3.5mm가 되었다면 단면 감소율은 1. 23.4%. 88. 일반적으로 기계 가공한 강제품을 열처리하는 목적이 아닌 것은 3. 조직을 조대화하여 편석을 발생시키기 위한 것이다. 89. 용접의 분류에서 아크 용접이 아닌 것은 3. 테르밋 용접. 90. 다음 중 정밀입자에 의한 가공이 아닌 것은 4. 버니싱. 91. 두 개의 조화운동 X1은 3SINWT와 X2는 4COSWT의 합성 운동을 나타내는 식은 3. OSIN. 92. 운동 방정식이 mx 플러스 cx 플러스 kx는 0인 감쇄 진동계에서 감쇄비 제타를 나타내는 식이 아닌 것은 2번. 93. 4개의 가는 막대로 구성된 정사각 프레임이 있다. 막대 각각의 질량과 길이는 m과 b이고 프레임은 W의 각속도로 회전하고 질량 중심 G는 V의 속도로 병진 운동하고 있다. 프레임의 병진 운동 에너지와 회전 운동 에너지가 같아질 때 질량 중심 G의 속도는 얼마인가? 2번. 94. 어느 진동계의 운동 방정식이 3x 플러스 75x는 0으로 주어졌다. 여기에서 시간의 단위는 초이다. 이 진동계의 고유진동수 F는 약 몇 Hz인가? 2. 0.8. 95. 그림과 같이 원판에서 원주에 있는 점 A의 속도가 12m 매초일 때 원판의 각속도는 몇 S인가? 4. 40. 96. 어떤 사람이 정지 상태에서 출발하여 직선 방향으로 등가속도 운동을 하여 5초 만에 10m 매초의 속도가 되었다. 출발하여 5초 동안 이동한 거리는 몇 m인가? 3. 25. 97. 자동차가 일정한 속력으로 언덕을 넘어가고 있다. 언덕의 정점에서의 곡률 반경은 P이다. 중력 가속도 G라 할 때 이 위치에서 자동차가 지면으로부터 떨어지지 않고 달릴 수 있는 최대 속력은 얼마인가? 4. PG. 98. 그림과 같이 5kg의 칼러가 수직 막대의 위를 마찰이 없이 미끄러진다. 칼러에 붙여진 스프링은 변형되지 않았을 때 길이가 10cm이고 스프링 상수는 500nm이다. 칼러가 위치에서 정지 상태에 놓여 있다가 수직 아래로 위치까지 20cm를 움직인다. 탄성에너지 변화는 몇 J인가? 2. 5.0. 99. 다음 그림과 같이 질량이 동일한 두 개의 구슬 AB가 있다. A의 속도는 V이고 B는 정지되어 있다. 충돌 후 A와 B의 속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A는 정지하고 B는 V의 속도를 가진다.
100. 감쇄비가 인 그림과 같이 일자 유도 시스템에서 질량이 외력에 의하여 조화 진동을 하고 있다. 질량 M의 변위 진폭을 가장 크게 하는 고유 각진동수는 3번.